A B D.
생일
또 가요.
우와, 저 기차 있다. 호박 있다.
나야 나.
이모부 봤잖아.
부릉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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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차에 계신 분들은 운행 중 일어서시면 위험하시니 앉아서 이용 부탁드리고요. 저희 캐러셀 운행 중 사진이나 동영상 촬영 가능하시니 예쁜 사진 많이 많이 찍어가시길 바랄게요.
할머니 브이.
할머니 하트.
할머니 하트, 이모 하트.
할아버지, 할아버지 하트.
이거 뭐야 이거?
천천히. 하나씩. 천... 찢어, 찢었다. 찢었다. 찢어.
두 돌쯤 되면 말 다 할 것 같아.
음.
찢었다.
음, 육 개월 정도 남았으니까.
아니, 내 친구 아들이 엄마 나 바빠, 엄마 혼자 놀아 이랬다는 거야.
몇 살짜리가?
삼십구 개월? 유아야, 많이 맛있어? 많이 맛있어?
말하는 거 너무 신기해.
아니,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먹으니까 배가
아, 그 좀 저기 한 거야.
밀가루.
어. 배부른.
비행기다, 비행기.
잠깐만.
어, 맞. 어머, 애기들. 어머, 애기들.
물결 있는 있잖아요. 이상한.
야, 친구 생겼다.
머리를 하고.
안 보이니까 됐어.
와.
축하해요, 해야지. 축하해요.
축하해요.
오, 처음으로 말한 거야. 축하해요를.
아이고.
어,
사실은 너 할 할 줄 알구나, 이 말을.
대박.
고맙습니다. 아, 이거 뭐야, 선물이야?
선물이에요. 따라다란따. 따라다라다. 따라라라.
아, 이거 어마어마한 선물이네.
기분 내기.
준영이가 포장한 것 같은데? 내가 포장했어.
야무지게 했네 아주.
<laughs> 준영이가 포장한 느낌이 난다. 꼼꼼하게 포장했네.
음, 어떻게 아이디어를 잘 냈네.
시대가. 야, 예쁜 짓.
에이부.
지.
말로 하는 예쁜 짓.
아, 아. 쟤 따라잡을 수가 없어. 당근 어디서 났어?
누나, 누구야?
이모.
놀래갖고 낯설어갖고 지금 별로
아, 너무
경계하는데 약간.
경계.
커서.
응?
큰 게 없어.
아, 그래?
요거가 작은 게 없어.
아니, 무거워, 그리고 약간. 아, 옷, 옷도, 옷도 뭔가,
다른
안 돼, 이거 안 돼.
<laughs>
옷이 되게 기준 옷이야. 근데 야가 뭐 얼마
너의 목적을 알아, 내가.
음.
이렇게 기분이 좋아.
음.
<laughs> 집에 가니까 좋아?
그니까요. 그냥 맨날 집에만 있다가 나와서 좋은 것 같아요, 유아가. 불쌍한 유아. <laughs> 그리고 불쌍한 나. <laughs>